멀키트? 계란. 마리카 규례. 영약의 성배병. 와, 이것도 여기서 먹네. 드디어 먹었네 이거. 결정 물방울은 영약의 성배병에 2개 배합 가능하며 영약의 효과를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다. 와, 이게 여기 있네. 산마리카 교회. 지금까지 전투력 존나 손해봤네. 존나 손해봤어 그냥. 일시적으로 벼락 공격력을 높인다. 신성 공격력을 높인다. 잠깐만, 나 그 쏘는 게 데미지가 뭘로 들어가지?